다케다 밀링 5호기 판매합니다. 다케다 밀링 5호기 판매해요. 이 다케다 밀링은 제가 이제 많이 좀 써본 것도 보시지 않았나요? 근데 이제 써보니까 좀 좋기는 좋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런 움직임들이 이게 볼륨으로 이렇게 속도가 조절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이렇게 속도가 이렇게 조절되고 부드럽게 되고, 그 다음에 요 스핀들을 이렇게 켰을 때 굉장히 소음이 좋아요. 굉장히 소음이 좋아요. 전에 그 기흥을 쓰다가 기흥이 조금 안 좋았죠. 제가 가지고 있던 게. 근데 이제 이거를 써보니까 그 고속, 중속, 저속 소음이 다 좋아요. 그 기어 소음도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베드 상태도 좋고요. 베드 상태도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도 이렇게 두면은 A 변속이 뭐야, 더 느린 거네? G, F가 제일 빠른 건가? F로 뒀을 때 이제 F로 한번 둬가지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이제 F로 뒀을 때 소리가 좋잖아요. 소리가 좋아요. 소리가 좋습니다. 그래서 가공을 제가 좀 해봤더니 가공성이 아주 좋아요. 가공성이 아주 좋습니다. 뭐 저속도 한번 넣어볼까요? 저속도? 최저속. G가 뭐지? G가 제일 느린 건가? G가 제일 느린 거네요. G가 제일 G, B 아니면 A니까 B 제일 느린 거네. 더 느린 거 이쪽도 한번 넣어볼게요. 이쪽도 넣어보게 되면 이렇게 넣고, 소음 좋죠? <clears throat> 소음이 확실히 좋아요. 소음이 좋고 뭐 이런 핸들링이나 이런 것도 부드럽습니다. 부드럽고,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까지 뺐을 때 여기가 베드가 뭐 자국이 없어요. 자국이 없어, 자국이. 맨질맨질해요. 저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이거 가져왔을 때 이거 이게 이제 다케다라는 밀링이 어디더라? 봉신에서 이거를 이제 수입해 가지고 그 봉신 마크를 달아 가지고 이렇게 파는데, 저는 이게 기계가 저기 봉신에서 가져와서 이 부분을 연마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가 매끈매끈하더라고. 근데 이제 지금 있는 저기 뭐지? 기흥 거는 여기가 자국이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고, 베드도 거의 뭐 좋고 좌우가 다 좋기 때문에 여기가 좋아요. 그 다음에 뭐 소음이 좋으니까 우선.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는 요건데, 딱 지금 잠긴 소리 들렸죠? 그럼 안 돌아가요. 뭐 저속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, 지금 속도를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은 속도를 좀 올려야 되겠어. 이렇게 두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가공을 한번 해보면은 <clears throat> 가공성이 좋아요. 지금 저 디지털은 전기가 안 들어가서 그래요. 전기 그 콘센트 안 꽂았어요. 지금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소음 좋고 뭐 가공성이 좋으니까 우선. 그리고 제가 일할 때 사실 조금 썼죠. 저거 뭐 부품 가공 깎은지 할 때 좀 썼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좋아요. 써보니까 이게 사용하기가 굉장히 좀 편하게 돼 있는 것 같아. 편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우선은 일제라 가지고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이게 그 소음이 우선은 괜찮아 가지고. 그 가공 일을 하실 때 하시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이 기계를 사용하시면은 재밌게 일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기계 가공할 때 근데 이제 그 너무 많이 먹이면은 문제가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감각을 익히셔야 되겠죠. 근데 다케다가 좋은 이유가 그 여기에서 오일 탱크가 밑에 있고 이렇게 계속 치환을 시켜줘요, 펌프로.
펌프로 계속 이렇게 계속 여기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더러운 기름은 이제 밑에 계속 쌓이고, 그 좋은 기름은 계속 위에 돼 있고, 이제 기흥 같은 경우는 이제 차이가 뭐냐면은 기흥 같은 거는 펌프가 위에 있어요. 위에 가지고 탱크도 저 위쪽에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기름이 안 좋거나 없으면은 그 바로 그 마모나 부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고, 좀 기흥은 조금 기계가 지금 저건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. 기흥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상태가 저거는 좀 안 좋더라고. 저것만 안 좋아요. <laughs> 안 좋은 게 근데 좀 많아요, 지금 저희 공장에. 근데 이거는 하여튼 그 요게 조금 하여튼 제가 가져와 보니까 다케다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뭐 원리적으로 좀 잘 만들었고 기흥도 좋죠. 기흥도 좋고 이것도 좋고. 근데 지금 저거는 좀 보시다시피 조금 기계 기어가 약간 안 좋더라고. 안 좋고 조금 그 좀 문제가 있긴 해요, 저건. 근데 이거는 하여튼 좋고 쓰시는데도 굉장히 편해요. 이거 굉장히 편합니다. 일할 때 편해가지고 뭐 서보로 돼 있어 가지고, 그 다음에 AC 서보예요. 이게 AC 서보가 DC 서보보다는 고장이 확실히 적어요. 하여튼 이거 이제 다케다 5호 밀링 판매합니다.